아, 나 진짜 무서워. 나, 나 진짜 미치겠네. 아, 씨. 가보겠습니다. 오늘의 게임 공게임이고요. 진짜 하기 싫은데 왜 공게임을 보고 싶다는 건지도 모르겠어. 다들 잘 안 볼 거면서. 아, 나 진짜. 아, 이러면서 니들 다 갈 거잖아. 아, 나, 나, 난 다 알아. 이 개자식들아. 아, 씨. 캠 배경 잘라달라고요? 아, 나 진짜 이래라. 아, 그냥 봐. 아, 나 진짜, 씨. 아, 이러니까 더 무섭잖아. 내 모습이 더 무서워. 아, 음, 뭔 소리야. 방광 아파트요? 이거 아니야, 차단기? 아, 차단기 이거 맞잖아! 이거, 이거. 아니야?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진짜. 아, 나 진짜 돌겠네, 진짜로. 아, 아, 깜짝이야, 씨.
까꿍.
피카뿌. 할 때만 사랑이니까. 랄랄랄랄라. 피카뿌. 일단 전력부터 복구해보자고? 아니, 어디로 가야 되는 건데? 너 발소리 너무 커. 신발 좀 벗어라. 보안실이 잠겨 있습니다. 메인 전원 스위치가 보안실에 있다고? 보안실이 어딘데? 여기야? 보안실? 오리다. <laughs> 귀엽다. 아, 진짜 너무 귀엽다, 오리. 아. 이백사 호야. 며칠 동안 거기 지낼만 할 거야. 이백사 호로 가면 된다고? 여기서 어떻게 살아? 이 미친. 유월 십오일 밤중 미스테리하게 실종되었다. 가족과 이웃에 따르면 실종 전 며칠 천장에서 구슬 떨어지는 듯한 딱딱 소리를 자주 들었다고 하며 실종 당시 밤에는 며칠 안에 새로운 증거가 나오길 기대해보자. 어디 있다는 거야? 청소할게, 이 자식아. 안 넘어가는데? 아, 그냥 자, 이 미친놈아. 뭘 잠이 안 와야. 아씨.
아, 또 환장하게 하네, 진짜. 아이고, 또 지랄이네, 또 지랄이야. 음. 보안실에서 단서를 발견했어. 가서 확인해보자. 보안실이 어딘데? 여기잖아. 백칠 호 근처에서 열쇠를 주었습니다. 보안실 서랍에 넣어줬습니다. 얻었잖아. 이거 근데 무슨 키를 얻은 거냐, 도대체.
아니, 가져왔잖아. 아, 진짜 열받게 하네, 또. 아이템 칸이 없음. 이거 아이템 칸이 없어요. 없어, 없어. 아이템 칸이 없어. 예. 아, 이제 해 뜰 때 되지 않았어? 아니, 뭐 몇 시간 자고 일어난 건데 도대체. 아, 여기를 연 거구나. 아, 난, 난 너무 씨. 뭐 어쩌라고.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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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지금 손이 너무 차요. <laughs> 아, 이래서 다들 무서운 거 보나 봐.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진짜. 아, 진짜 불쾌해. 아, 나 잠 어떡해 자. 아, 잠 어떡해 자. 나 진짜 미치겠네. 나 내일 출근 늦으면 이것 때문이야. 씨. 오늘도 늦었지만. 그래, 좀 자라. 아, 좀. 아, 나 진짜 돌겠네, 진짜. 이상한 거 없잖아. 다 봤잖아, 이 미친놈아. 뭘 더 봐.
아! 어, 놀라는 구간에서 놀라지 않기. 이 정도면 성공 아님? 아, 뭔 소리야. 아, 씨. 아, 아, 씨발. 아, 아, 아. 아, 근데 게임이 되게, 아, 되게 이게 게임이 잘 만들었다고 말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게임이 되게 불쾌하다. 인정이지? 방금 진짜 인정이지? 전혀 뭐, 전혀 뭐 그런 게 없었죠? 방금 봤죠? 이렇게 지리는 나의 이 침착함. 다들 내가 미쳤다고 생각해. 하지만 나 제정신이야. 바로 그 여자야. 그 늙은 여자. 그 사람이 데려간 거야. 날 지켜보고 있다는 걸 느꼈어. 사진에 걔가 왜 있어? 아니, 앵글을 누가 봐도 저 할머니 쪽으로 찍은 거 아니야, 이 정도면? 난 저 더러운 방이 아늑하게 느껴질 거라고는 생각을 안 못 해봤는데 그래도 내 방이라고 되게 아, 아늑하게 느껴지네. 자라. 자라. 아우, 퍽!
No, no way, no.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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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damn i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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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우, 진짜 존나 싫게 생겼네. 어? 빨리 여기서 나가야 되는 뭐야? 아, 왜 이러시는데요, 진짜. 아니, 왜, 왜요? 할머니, 뭐 말을 하세요. 아, 나 진짜 말씀을 하시라고요. 진짜. 뭐야? 아! 물 마시니?
초면입니다. 초면이에요. 안녕하세요. 아유. 아. 아, 좀. 안녕하세요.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아. 안녕하세요. 아우, 씨, 깜짝이야. 씨발, 깜짝이야. 아, 뭐야, 탈락이야? 아, 씨. 아니, 여기 진, 이거 한 시간에 끝나는 거 맞아? 이거 언제 끝나? 예? 또 아씨발 꿈이야, 또? 호!
뭐야?